안녕하세요. 이성미 강사입니다. 처음 사용자를 위한 리눅스 사용하기. 이번 영상에서는 다중 명령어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중 명령어 처리라는 게 무엇인가 하면은요. 리눅스 command line에서 보통 한 번에 하나의 명령을 실행하거든요. 근데 이 다중명령어 처리를 하게 되면 한 개 command line에다가 여러 개의 명령을 순차적으로 실행해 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되게 간단한 기능인데 이 간단한 기능이 또 되게 활용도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중명령어 처리를 해줄 때는 기호가 여러 가지 기호가 있어요. 세미콜론 기호도 있고요. 그 다음에 ampersand 기호도 있고요. vertical bar를 이렇게 두 개 집어넣은 기호도 있거든요. 근데 각각의 이렇게 기호가 의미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command를 그냥 단순하게 여러 개 command를 나열해서 순차적으로 실행할 때는 요 세미콜론 기호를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제가 자, 이렇게 프롬프트에 접속을 해서 네, 리눅스 시스템에서 여기에서 저 예를 들어서 뭐 해볼까요? date라는 command 뭐죠? 오늘의 날짜를 출력해줘 라는 거죠. 저 오늘의 날짜를 출력해줘 하고 엔터 누르고 현재 로그인되어 있는 사용자 누구누구 있는지 보여줘 who 입력하고 그랬더니 두 개 command가 나란히 하나씩 하나씩 제가 입력할 때마다 실행됐어요. 그런데 이거를 저 데이트 명령 실행해줘. 그리고 이어서 who라는 명령도 실행해줘 하고 한 개 command line에다가 이렇게 세미콜론을 붙여주게 되면은 세미콜론이 여러분, 이 세미콜론은 기호 어디에 있냐면 HJKL 키보드 있죠? 그 L 옆에 콜론 땡땡이라고 써있는 건 이건 콜론이고요. 이건 세미콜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미콜론 기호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트 명령 실행하고 이어서 뭐를 who라는 명령을 실행해줘 라는 요청을 이렇게 해주면 요게 데이트 명령 실행한 거고요. 여기가 who 명령을 실행한 거예요. 아, command line 하나에다가 여러 개의 명령을 쭈르륵 나열해 놓고 사용할 때 그럴 때 쓰는 게 다중 command 처리하는 거구나. 그럴 때 쓰는 게 세미콜론 기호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되시죠? 그러면 좀 재미있는 게 있어요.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ampersand가 두 개 있는 기호가 있거든요. 굉장히 특이한 명령어예요. 이건 뭐냐면 조건 연산자처럼 사용되는 command거든요. 그래서 이 command, 자, ampersand 기호 나란히 두 개 붙이면 ampersand 바로 앞에 있는 command, 요 command 1이라고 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command를 성공적으로 실행하면 두 번째 command도 실행해줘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앞에 있는 command가 성공적으로 실행하지 못하면 두 번째 있는 command도 실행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건 command가 되는 거예요. 조건 형태의 다중 명령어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뭐 진짜 봐야지 알죠. 자, 데이트라는 명령 성공하면 앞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실행해줘 라는 뜻이었었거든요. 데이트 다음에 뭐 해줘? who라는 명령 실행해줘 라는 거였었는데 이번에 보세요. 데이트라는 명령을 성공하면 뭐도 실행해줘? who라는 명령도 실행해줘. 근데 데이트라는 명령을 실패하면 who도 실행할 수 없어 라는 뜻입니다. 요 앞에 있는 명령이 성공했을 때 ampersand 이렇게 붙이니까 되게 정신없죠. 이렇게 써도 동작하는 건 됩니다, 여러분. 전혀 문제 없거든요. 근데 가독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띄워주면 좋아요. 그래서 데이트라는 명령을 실행하고 나서 그 명령이 성공하면 뭐 해줘? who라는 명령을 연이어서 실행해줘 라는 요청이 되는 겁니다. 엔터 누르면 데이트라는 명령 실행했고 who도 실행했죠. 이게 뭐예요, 강사님? 위에 있는 명령어랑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차이 없어 보이죠? 그런데 이 경우 한번 봐볼게요. 데이터라는 command는 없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데이터 명령은 실패, 그리고 who라는 명령은 성공. 이게 데이터 명령 실패했다는 뜻이죠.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줬으니까. 뭔지 아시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에 ampersand 기호를 이렇게 붙여놓으면요. 데이터 명령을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who라는 명령도 실행하지 않아요. 둘 다 실행하지 않고 데이터 명령 실패했습니다. 그러니 who 명령도 실행 결과가 안 나옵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앞에 있는 command가 성공하면 뒤에 있는 command를 실행하도록 뭔가 조건 형태의 다중 command를 실행할 때 쓰는 거예요. 하나가 더 있죠? 뭐가 있었죠? 바로 vertical bar. 이걸 가지고 vertical bar. 이 기호가 어디 있냐면 여러분, 키보드의 원 표시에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그냥 누르면 원 표시 글자, backslash 글자라고 하거든요. 그 글자가 찍히고 그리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 요 vertical bar, 사실은 중간에 한 칸 공간이 딱 떨어져 있는데 그냥 보이기에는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세로로 네, 바를 만들었다 해서 vertical bar라고 부릅니다. 자, 이 vertical bar를 두 개 나란히 붙여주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면 앞에 있는 command가 반대로 실패하면 뒤에 있는 command를 실행해줘 라는 뜻이에요. Ampersand는 앞에 있는 command가 성공하면 뒤에 있는 command를 실행해줘. Vertical bar는 앞에 있는 command가 실패하면 뒤에 있는 command를 실행해줘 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이 예제를 한번 볼게요.
데이터라는 command는 없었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who라는 명령을 실행했더니 데이터를 실행하지 못하니까 who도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command에 대해서 제가 vertical bar를 이렇게 나란히 두 개 붙여주면요. 데이터 명령 실패해야지만 뭐가 실행돼요? who가 실행되죠. 근데 반대로 앞에 있는 command가 성공하면 뒤에 있는 command는 실행하지 않습니다. 데이트만 실행되는 거죠. 뭔지 아시겠어요? 자, 같은 command line에다가 명령어를 여러 개 나열할 수 있는데 이렇게 기호를 세미콜론 썼느냐, ampersand 기호 두 개 나란히 썼느냐, vertical bar를 나란히 썼느냐에 따라서 의미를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해요. shell에서는 그냥 보통의 command를 잘 안 쓰는데 shell에서는 많이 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이런 구문을 가지고 있는 어떤 shell 스크립트, shell 프로그래밍을 굉장히 자주 보게 될 거예요. 그럴 때 금방 해석하게 됩니다. 이런 아주 간단한 기호를 해석을 못하면 프로그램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서 우리는 세미콜론, ampersand 두 개 있는 거 vertical bar 이용해서 앞에 있는 command, 뒤에 있는 command 순차적으로 실행해줘. 앞에 있는 명령어 command가 성공하면 뒤에 있는 거 실행해줘. 앞에 있는 command가 실패하면 뒤에 있는 command를 실행해줘. 라는 의미의 다중 명령어 처리해주는 기호 세 가지를 봤습니다. 여러분 정리되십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정말 빛과 같이 빛나길 원하고 그리고 소금같이 귀하게 사용되길 쓰임받길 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